그리고 이제 네 명이 모였으니까 뭐가 될까요? 그럼 전 이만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잠시만요. 델리키, 아직 남은 일이 있어요. 남은 일이라니요? 루비안의 조각이 모두 모였으니 루비안이 가지고 온 인간들의 원죄를 정화해 주셨으면 합니다. 정화? 무슨 말씀이세요? 네, 지금, 지금 루비안은 인간 세상에서 네 가지의 원죄를 가지고 왔어요. 원죄가 정화되지 않는다면 루비안은 정상적으로 동작할 수 없습니다. 그럼 다들 모여 있었던 이유가 루비안의 정화를 위해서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모두 모인 것 같군요. 다들 준비됐나요? 네! 물론 준비 완료예요. 네, 준비됐어요. 네네, 저도. 해치와 리나는 잠시 뒤, 왼쪽 뒤로 물러나 주세요. 저도 돕고 싶어요. 이 의식은 가장 순수한 마음을 가진 이 네 사람으로만 진행되어야 합니다. 돕고 싶은 마음은 알겠지만 어쩔 수 없어요. 그렇군요. 내 아버지의 말씀이 맞았군. 그 돌을 지키는 것이 세상을 지키는 것이라고. 그럼 부탁해. 응. 아루루, 걱정 마. 아무 일 없을 거야. 그래, 난 널 믿으니까. 아루루, 지켜보고 있으니까 힘내. 걱정 마. 아, 이렇게 이제 네 명이 모였군요. 델리키 씨, 루비안 아래층 오른편에 서주세요. 네. 그럼 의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모두 평온한 마음으로 바람이 멎은 바다를 생각하세요. 바우, 루비안의 노래를 불러주세요. 네. 아, 나 기를 모으고 있네요. 바우 빼고. 그럼 여기서 네 마, 네 명의 마음이 합쳐가지고 루비안 안으로 들어가나 봅니다. 이게 이식이네요. 반짝반짝거리는데 루비안이 계속 부르네. 그 바우가 노래를요. 노래 끝나니까 오, 뭔가가 루비안에서 먹구름이 나오고 있어요. 저게 원죄인가 보다. 어, 눈이 네 개나, 네 개나 있네요. 으아! 저건 뭐야? 저것이 원죄? 역시 못생겼군. 어, 오, 바우를 잡아 삼켜 먹어버렸네요. 바우! 바우! 바우씨! 아, 이제 여신님이 이제 파워를 쓰나 봅니다. 아, 원죄를 바우에게서 물리쳐냈네요. 바우씨 괜찮으세요? 음, 괜찮은 것 같아. 저 녀석! 비겁하게 갑자기 공격했어! 비겁한 녀석에게 본때를 보여줘야겠지? 어? 뭐지? 오, 뭐야, 더 커지고 있어요. 눈이 여덟 개네. 입도 네 개로 변했고. 우와, 저건 뭐야? 형태가 변하고 있어. 역시 비겁해. 변신까지 하고. 흠, 변신이 뭔 상관없이 당장 혼내주겠어. 인간의 원죄는 인간의 몫입니다. 원죄를 물리쳐주세요.
아, 이렇게 비디오가 시작되네요. 이렇게 네 마리의 괴물들이 나타났습니다. 원래 메이플 온라인에는 없는 애들, 보스들 드디어 나타났군요. 저희들의, 저들의 이름은 래쓰, 슬로스, 글루토니, 러스트. 인간의 네 가지 원죄입니다. 여러분이 하나씩 맡아서 물리쳐주세요. 내가 흠씬 패줄 테니 걱정 말아요. 그래도 쉬워 보이진 않네. 그렇다고 별로 어려워 보이지도 않는걸? 주, 준비하세요. 괴물들이 다가와요. 핫! 얍! <laughs> 아, 네 명이서 이제 덤비나 보네요. 첫 번째 괴물. 아, 한 명 한 명씩 오나 보다. 오, 갈고리 발톱이 있네. 오, 도적부터 시작하네요. 그럼 제가 어, 도적들의 기술을 잘 알아야 되는데, 그럼 제 계획은 일단 haste 쓰고 퓨리봄이 여기선 좋아요. 럭키 세븐도 막 던져야 되고, 하여튼간 이 세 개의 기술을 자주 쓸 것 같아요. 아, 귀 아파. 못생긴 게 목소리만 커가지고. 빨리 끝내고 나도 좀 쉬어야지. 자, 덤벼! 레스입니다. 그럼 잠시만요. 여기 올라가고 여기 퓨리봄 이렇게 던져주세요. 데미지가 별로 안 들어가네. 그 다음에 여기 와가지고, 아, 여기서 던져도 되는구나. 마나, 마나 마나. 오, 얘 마나. 아, 이거 엘릭서가, 엘릭서만 쓰면 되구나. 그냥, 그냥 럭키 세븐 막 던질게요. 럭키 세븐 막 던지면 <laughs> 되네, 그냥. 이번에도. 뭐, 마나 엘릭서 다, 다 달하면, 그, 그 뭐냐, 빨간색 엘릭서 쓰면 되고, 여기서 때려봐야지. 어, 대박. 그냥 이렇게 하면 되나? 그 다음에 퓨리봄. 됐다! 죽였어요, 레스. 아, 도적편은 <laughs> 조금 쉬웠네요. 럭키 세븐 세 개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쓰러집니다, 레스가. 그러면 원죄 하나 물리쳤고요. 이제, 오, 뭐야 얘는. 벌레, 애벌레 같이 생겼네 완전. 아, 마법사 하는군요. 마법사. 그러면 마법사로 싸우겠습니다. 위험해! 아, 텔레포트! 이거 버튼 안 누르셔도 돼요. 자동으로 하니까. 휴, 큰일 날 뻔했다. 더럽게 침이나 뱉고 용서 못해! 슬로스입니다. 제가 얘를 어떻게 싸울지는 모르겠는데, 어어 일단 한번 meteor 써볼게요. 어? Meteor 미스트네? 어어! 안돼! 빨리 도망가야 돼요. 됐다. <laughs> 제가 아까 키 반대쪽 걸려가지고 그랬는데, 어, 엘릭서 쓰고요. 왜 미스가 떴지? 잠시만요. 어, 이건 맞는데? 빅뱅! 아, 여기서 빅뱅이 좋아요. 그래. 빅뱅 하면 얘가 이렇게 많이 맞으니까. 기몬 다음에 또 빅뱅!
그 다음에 또 빅뱅! 마지막 빅뱅! 됐어요. 그냥 이렇게 깨면 돼요. 얘는 쉽죠? 얘도, 얘도 쉬워요. 지렁이도 <laughs> 애벌레도. <laughs> 하여튼간에 마법사도 깼고요. 그 다음에 이제는 어... 이상한 놈이 오네요. 아, 얘가 글루토니다. 위험하잖아. 저녁 날 먹으려고 했어. 생긴 거랑 노, 똑같이 노는군. 이제 전사 하나 봅니다. 좋아, 덤벼! 상대해주지. 글루토니. 어, 뭐야. 어, 얘 스킬 스킬을 잘 안 해놨네? 잠시만요. 스킬 배치 좀 하고 가겠습니다. 어, 잠시만. 이 배틀 포지션을 일단 해놓고요. Sanctuary 필요하고, Shout 필요 없고, 고스트 아이는 체력을 빼돌리는 거니까 해놓고, 뭐가 있는지 봐야겠네요. 다른 스킬이 Berserk 됐고, 잠시만요. 그러면 Shout보단 파워 스트라이크를, 파워 스트라이크를 해놔야겠어요. 그 다음에 요 스킬도 하나 바꿔야 되는데, 아니야, 이걸 파워 스트라이크로 하고 이걸 Shout로 바꿔놓을게요. 자, 이제 Berserk 올리고요. 공격력 올려주는 거. 아, 그 다음에 이거, 아, 이거 올려야 되는데. 어, 물어버리네, 나를. 데미지 별, 별로 안 달아요. 어, 체력 회복해야 되는데 빨리. 잠시만요. 이거 엘릭서 쓰고 여기 가서 Sanctuary 많이 쓰고요. 얘, 얘도, 얘도 쉽네. 저 지금 공격 아무것도 안 피하고 싸우고 있어요. 아, 잠시만. 여기서 엘릭서 또 하나 쓰고요. 마나, 마나로 Sanctuary. 됐다. 죽었다. 글루토니. 어? 죽으면서도 맞네. 어, 얘는 없어졌네요. 시체가. 하여튼간에 이제 마지막 옵니다. 어, 얘는 참 이상하게 생겼네. 아, 이제 궁수로 하나 보네요. 예, 이 녀석 비겁하게 갑자기 공격하고 헤네시스의 명구의 매운맛을 보여주지. 그럼 여기선 집중 올려야 되죠. 집중 올리고 Hunter's Brand 삼. 그 다음에 어, 저게 뭐지? 뒤로 빼고 때리고, 저 뒤로 빼고요. 이렇게 때리고 많이 달죠? 뒤로 빼고 이렇게 빼고 쏘기 됐습니다. 얘도, 얘도 <laughs> 쉬워요. 집중만 잘하면. 얘도 죽어버리네. 그럼 이렇게 일단 다 죽였습니다. 원죄 네 마리를. 아, 카드 주네. 사사사사. 원죄 이름이 사사사나 사사사사이네요. 하여튼간에 이렇게 다 죽였습니다. 원죄 네 마리.
장난감들이 다 없어지네요. 원래 파풀라투스가 사, 그 뭐냐 분리된 다음에 루비안 다, 루비안에서 분리된 다음에 없어지는데, 여기 어 이제 루비안 조각을 다 모으니까 원죄를 다 죽이고서 없어지네요, 장난감들이. 하여튼간에 이렇게 이겼습니다. 루비안이 정화되었군요. 이제 포털도 모두 정상이 되었습니다. 대단해요, 여러분. 으, 정말 끝난 건가요? 해, 해치! 미, 미안해. 더 이상은 무리야. 짧은 생 즐거웠었다. 엄살은 여전하군. 어서 일어나. 난 절벽에서 떨어지고 살아났잖아. 절벽에서 민 게 누군지 잊어버린 거 아니겠지? 역시 엄살 떨기는. 아, 아야. 가만히 있어봐. 아, 정말 아프다고 살살 좀 해. 남자가 무슨 엄살이 이리 심해. 가만히 못 있겠어? 여신님, 이제 끝난 건가요? 아, 바우는 아무렇지 않은가 봐요. 네, 다 끝났습니다. 여러분이 세상을 위기에서 구했어요. 다, 다행이네요. 바우, 지금 그 마음 계속 간직하세요. 여신님, 고마워요. 이런 마음을 알게 해줘서. 고생하셨습니다. 모두 힘드신 것 같으니 집, 바, 집으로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이렇게 다 원래 자신의 마을들로 돌아가네요. 아, 이제 루비안이 나옵니다. 이게 엔딩인가 보네요. 그러면 엔딩 감사하죠. 감상하죠.
음, 그래서 이렇게 각자의 길을 찾아 나갔네요. 그 도도, 아루루, 바우하고 델리키, 그리고 메이플 스토리 디에스가 이렇게 끝났습니다. 모든 스토리가. 이제 루비안이 모두 완성되고, 아, 여신님이 나오시네요. 에필로그로 클리어했다고. 그래서 이제 모든 스토리는 끝났고요. 이제 여러분은, 어? 여러분은 이제 스킬 북을 모으시거나 챕터 선택하셔가지고 뭐 장비나 그런 거 모으셔도 돼요. 근데 이제 끝났다고 옵션 메뉴에 갤러리 항목이 열렸다고 나오네요. 한번 들어가 봐야지. 쿠폰북 동영상 모음 갤러리. 아, 여기 사진이 나오네요. 디자인한 거. 공수 설정. 확대가 되네요. 이렇게 디자인한 거. 화살통도 보여주고, 마법사의 원모습, 그 다음에 책 달린 모드, 루, 루비안 코드, 해치도 나오고 시리아도 나오네요. 그러면 다른 애도 막 나올 건데, 여신, <laughs> 여신님도 나와요. 화내, 화난 모습도 나오고, 만지도 나오고, 리네스 나오고, 에레고스 일형, 아, 얘 다르구나. 에레고스. 저 몰랐어요. 다음에 파풀라투스, 심심해, 아, 심심해라고 넣어줬네요. 그 다음에 괴물 파플라투스죠. 파풀라투스 이 단계. 여기 캐릭터들 정리해서 보여주네요. 뭐, 얘, 얘가 라스트 보스 일, 라스네요. 라스. 영어 이름이. 아, 저기 옆에 만화도 보여요. 뭐라는지 잘 안 보이지만 잘 흐릿흐릿 해가지고 하여튼간에 이렇게 다 깼습니다. 그러면 다음에는 제가 이제 쓰리디에스 게임을 할 거예요. 무슨 게임은 잘 모르겠지만 어, 메이플 스토리 디에스는 여기서 끝내고요. 다음에 새로운 게임으로 뵈겠습니다.